음악과 함께 현대 로고 등장. 안녕하세요. SB Luxury Auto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카운티 캠퍼밴을 소개합니다. 버스의 여유로움과 캠핑의 자유로움을 완벽하게 결합한 차량. 그 이름만으로도 모험과 힐링을 동시에 떠올리게 하는 캠퍼밴이죠. 과연 이번 모델은 어떤 변화와 혁신으로 돌아왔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미니버스 익스테리어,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카운티 캠퍼밴의 외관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새로운 엘이디 주간주행등, 디알엘과 직선형 헤드램프는 세련된 인상을 주며 aerodynamic한 프론트 라인은 연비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차체는 기존보다 오십 밀리미터 낮아지고 휠베이스는 삼십 밀리미터 길어져 주행 안정성과 실내 활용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측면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 탑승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후면부에는 캠핑 장비 적재를 위한 넓은 리어 게이트가 자리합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과 roof rack이 기본 탑재되어 전력 자급과 수납 모두 완벽히 대응합니다. 크롬 라인으로 마감된 프론트 그릴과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움과 견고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톱니바퀴 퍼포먼스, 퍼포먼스. 카운티 캠퍼밴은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과 최신 팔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습니다. 최대 출력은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삼 킬로그램 엠로 언덕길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여유로운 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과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이피에스는 승차감을 한층 부드럽게 하고 소음 및 진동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에코, 노멀, 파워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상황에 따라 효율적인 연비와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와 인버터 시스템은 캠핑 모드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지원하며 정차 시에도 냉장고, 조명, 공기청정기 등 다양한 전자기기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파와 전등 인테리어, 인테리어. 실내로 들어가면 캠퍼밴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최신 디자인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의 즐거움과 정보 접근성을 모두 높여줍니다. 가장 큰 매력은 모듈형 실내 구성입니다. 낮에는 사에서 육 인용 라운지로, 밤에는 침실로 변환 가능한 공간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전동 reclining과 히팅, 통풍 기능을 지원하며 차량 중앙에는 미니 키친이 자리해 인덕션, 싱크, 냉장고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루프에는 자동 전동 팝업 텐트가 탑재되어 이 층 침실로 확장 가능하며 천장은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로 개방감을 더합니다.
캠핑을 위한 엘이디 무드등, 이백이십 브이 콘센트, 무선 충전 패드까지 모든 편의 기능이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방폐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안전 또한 현대의 자부심답게 최고 수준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후측방 충돌 경고, 디씨에이, 운전자 주의 경고, 디에이더블유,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전 trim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탑재되어 좁은 캠핑장이나 도심 주차에서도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차체는 고장력 강판 비율이 칠십팔 퍼센트로 높아져 충돌 시 승객 안전을 최대한 확보합니다. 돈주머니 가격, Prices. 이천이십육 현대 카운티 캠퍼밴의 국내 기준 가격은 기본형 약 일억 삼천만 원대, 럭셔리 풀옵션 모델은 약 일억 칠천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루프 텐트, 사륜 구동 시스템, 태양광 패널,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등은 선택 옵션으로 구성되어 취향과 예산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해외 수출형 모델은 추가 편의사양과 전동식 리프트 기능이 포함되어 유럽 및 아시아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카운티 캠퍼밴을 살펴보았습니다. 여유로운 공간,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강력한 성능까지 이 차량은 단순한 캠퍼밴을 넘어 이동식 프리미엄 하우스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여행, 그 중심에는 언제나 현대 카운티 캠퍼밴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SB Luxury Auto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럭셔리 캠핑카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